안녕하세요. 영숙이TV의 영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찾아뵌 이유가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두 개의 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붙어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귀가 굉장히 신비롭고 신기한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같이 해볼 건데요. 자, 누구나 가지고 있는 귀, 네, 크죠? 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귀가 여러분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게 신기한 거예요. 자, 그래서 태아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태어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태아의 모습대로 이렇게 뒤집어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귀가 태아의 모습이면 제가 이렇게 앉아 있는 모습을 귀로 보시려면요, 귀를 이렇게 뒤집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 머리는 이 귓볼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기 구멍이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있죠. 이 구멍 안에 들어있는 여기가 여러분의 몸통을 나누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귀를 세우고 있는 이 뼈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뼈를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게, 집에서 급한 일이 생겼어요. 어떻게 하면 응급을 할 수 있을까요? 를 저한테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그거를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첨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이첨혈을 침을 놓으실 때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데, 귀를 이렇게 접어보시면 가장 뾰족하게 올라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침을 놓으시면 돼요. 침을 놓는다라는 건 여기에서 피 한 방울만 빼시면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침점을 알려드리려고 여기다 이렇게 꽂아 놓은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남편분이 미워서 여기다 침을 이렇게 꽂아 놓고 돌아다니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자, 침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왜 여기에 침을 놨을 때 효과가 있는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몸은 대부분 다 혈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혈관의 길이가 얼마나 길은지 지구를 두 바퀴 반을 돌고도 남을 만큼 굉장히 긴 혈관으로 되어 있어요. 자, 혈관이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이 빨대하고 똑같습니다. 빨대도 관으로 되어 있죠. 자, 이 빨대 안에 이렇게 물을 담그면 어떻게 되죠? 이 물이 빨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자, 그런데 이 빨대를 이렇게 아무 작용 없이 빨대를 들어 올리면 물이 들어있지 않죠. 자, 그런데 다시 물에 담갔다가 빨대 끝을 이렇게 막고 빨대를 들어 올리면 자, 이 빨대 안에 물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빨대 안쪽의 압력과 바깥쪽의 압력이 똑같기 때문에 이 물이 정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손가락을 떼면 어떻게 되죠? 물이 흐릅니다. 이거하고 똑같은 원리로 여러분의 몸에 이상 증후가 생겼다라는 건 내 혈관이 어디선가 막히거나 터지거나 아니면 음식을 먹었을 때 급체를 했을 때 우리 몸에 식도도 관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그 관을, 식도를 음식물이 막으면 어떻게 돼요? 진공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혈액이 멈추는 상태가 발생이 돼요. 그런데 우리 몸에 이 이첨혈은 여기서 피 한 방울을 빼줘서 혈관이 다시 공기압이 통해서 혈액이 순환하는 그런 현상을 일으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잠깐 기다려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급조한 저희 아들입니다. 짜고치는 이침이라고나 할까? 네. 오늘 왜 오셨죠?
아, 제가 요즘 속이 안 좋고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귀를 보면은 어떻게 치료가 가능할지 <laughs> 한번
<laughs> 많이 먹으니까 체를 하죠.
그런 것 같아요.
적게 드세요. 네.
네.
<laughs> 자, 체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급체했을 때 아니면 체해서 속이 별로 좋지 않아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단방으로 할 수 있는 응급처치를 알려드린다 그랬죠. 자, 집에 누구나 가지고 있는 사혈기입니다. 이 사혈기는 반드시 일회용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렇게 침을 여기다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새 거를 이렇게 꽂으셔서 네, 다시 끼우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일회용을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체하신 저희 위대한 아들을 위해서 침을 놔드리겠습니다.
아프지 않나요?
아프지 않아요.
네.
괜찮습니다.
그러면 부탁.
덩치는 산만한데 <laughs> 무슨 겁이 그렇게 많아서. 자, 그러면 귀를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자, 잘생긴 얼굴은 잠깐 접어주시고요. 귀를 보여드릴게요. 자, 굉장히 특이한 귀를 가지고 있는 아들입니다. 자, 이렇게 귀를 접으셔서 가장 뾰족한 곳이 되는 맨 위에 있는 여기를 이렇게 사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어때요? 피가 나죠? 이 피를 깨끗한 화장솜으로 닦아주시거나 알코올솜으로 닦아주시면 응급처치 끝입니다. 네, 어떠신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어, 좋다고 하니까 <laughs> 아직까지는 느낌이 없는데, 아, 네.
아프진 않죠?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응급처치 끝입니다.
끝.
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꼭 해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